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프로 운동선수만큼은 아니지만 요즘은 일반인들도 일터에서 연봉이나 급여 협상을 꽤 하는데요. 미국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보고서에 따르면 인적성 검사에서 친화성이 낮은 사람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보다 연봉이 $10,000나 높았답니다. 다시 말해 싫은 내색을 못하고 늘 내내하는 사람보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합니까? 이러시면 안 되죠. 라고 따지고 드는 성격이 급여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받는다. 사람 좋게 굴면 속칭 호구로 보는 경향이 실제로 있단 얘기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프로 운동선수만큼은 아니지만 요즘은 일반인들도 일터에서 연봉이나 급여 협상을 꽤 하는데요. 미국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보고서에 따르면 인적성 검사에서 친화성이 낮은 사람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보다 연봉이 $10,000나 높았답니다. 다시 말해 싫은 내색을 못하고 늘 내내하는 사람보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합니까? 이러시면 안 되죠. 라고 따지고 드는 성격이 급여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받는다. 사람 좋게 굴면 속칭 호구로 보는 경향이 실제로 있단 얘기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프로 운동선수만큼은 아니지만 요즘은 일반인들도 일터에서 연봉이나 급여 협상을 꽤 하는데요. 미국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보고서에 따르면 인적성 검사에서 친화성이 낮은 사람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보다 연봉이 $10,000나 높았답니다. 다시 말해 싫은 내색을 못하고 늘 내내하는 사람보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합니까? 이러시면 안 되죠. 라고 따지고 드는 성격이 급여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받는다. 사람 좋게 굴면 속칭 호구로 보는 경향이 실제로 있단 얘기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프로 운동선수만큼은 아니지만 요즘은 일반인들도 일터에서 연봉이나 급여 협상을 꽤 하는데요. 미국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보고서에 따르면 인적성 검사에서 친화성이 낮은 사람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보다 연봉이 $10,000나 높았답니다. 다시 말해 싫은 내색을 못하고 늘 내내하는 사람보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합니까? 이러시면 안 되죠. 라고 따지고 드는 성격이 급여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받는다. 사람 좋게 굴면 속칭 호구로 보는 경향이 실제로 있단 얘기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프로 운동선수만큼은 아니지만 요즘은 일반인들도 일터에서 연봉이나 급여 협상을 꽤 하는데요. 미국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보고서에 따르면 인적성 검사에서 친화성이 낮은 사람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보다 연봉이 10,000달러나 높았답니다. 다시 말해 싫은 내색을 못하고 늘 내내하는 사람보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합니까? 이러시면 안 되죠. 라고 따지고 드는 성격이 급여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받는다. 사람 좋게 굴면 속칭 호구로 보는 경향이 실제로 있단 얘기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프로 운동선수만큼은 아니지만 요즘은 일반인들도 일터에서 연봉이나 급여 협상을 꽤 하는데요. 미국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보고서에 따르면 인적성 검사에서 친화성이 낮은 사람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보다 연봉이 10,000달러나 높았답니다. 다시 말해 싫은 내색을 못하고 늘 내내하는 사람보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합니까? 이러시면 안 되죠. 라고 따지고 드는 성격이 급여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받는다. 사람 좋게 굴면 속칭 호구로 보는 경향이 실제로 있단 얘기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프로 운동선수만큼은 아니지만 요즘은 일반인들도 일터에서 연봉이나 급여 협상을 꽤 하는데요. 미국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보고서에 따르면 인적성 검사에서 친화성이 낮은 사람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보다 연봉이 10,000달러나 높았답니다. 다시 말해 싫은 내색을 못하고 늘 내내하는 사람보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합니까? 이러시면 안 되죠. 라고 따지고 드는 성격이 급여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받는다. 사람 좋게 굴면 속칭 호구로 보는 경향이 실제로 있단 얘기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프로 운동선수만큼은 아니지만 요즘은 일반인들도 일터에서 연봉이나 급여 협상을 꽤 하는데요. 미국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보고서에 따르면 인적성 검사에서 친화성이 낮은 사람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보다 연봉이 10,000달러나 높았답니다. 다시 말해 싫은 내색을 못하고 늘 내내하는 사람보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합니까? 이러시면 안 되죠. 라고 따지고 드는 성격이 급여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받는다. 사람 좋게 굴면 속칭 호구로 보는 경향이 실제로 있단 얘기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프로 운동선수만큼은 아니지만 요즘은 일반인들도 일터에서 연봉이나 급여 협상을 꽤 하는데요. 미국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보고서에 따르면 인적성 검사에서 친화성이 낮은 사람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보다 연봉이 10,000달러나 높았답니다. 다시 말해 싫은 내색을 못하고 늘 내내하는 사람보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합니까? 이러시면 안 되죠. 라고 따지고 드는 성격이 급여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받는다. 사람 좋게 굴면 속칭 호구로 보는 경향이 실제로 있단 얘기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프로 운동선수만큼은 아니지만 요즘은 일반인들도 일터에서 연봉이나 급여 협상을 꽤 하는데요. 미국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보고서에 따르면 인적성 검사에서 친화성이 낮은 사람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보다 연봉이 10,000달러나 높았답니다. 다시 말해 싫은 내색을 못하고 늘 내내하는 사람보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합니까? 이러시면 안 되죠. 라고 따지고 드는 성격이 급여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받는다. 사람 좋게 굴면 속칭 호구로 보는 경향이 실제로 있단 얘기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프로 운동선수만큼은 아니지만 요즘은 일반인들도 일터에서 연봉이나 급여 협상을 꽤 하는데요. 미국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보고서에 따르면 인적성 검사에서 친화성이 낮은 사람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보다 연봉이 10,000달러나 높았답니다. 다시 말해 싫은 내색을 못하고 늘 내내하는 사람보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합니까? 이러시면 안 되죠. 라고 따지고 드는 성격이 급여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받는다. 사람 좋게 굴면 속칭 호구로 보는 경향이 실제로 있단 얘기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프로 운동선수만큼은 아니지만 요즘은 일반인들도 일터에서 연봉이나 급여 협상을 꽤 하는데요. 미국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보고서에 따르면 인적성 검사에서 친화성이 낮은 사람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보다 연봉이 10,000달러나 높았답니다. 다시 말해 싫은 내색을 못하고 늘 내내하는 사람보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합니까? 이러시면 안 되죠. 라고 따지고 드는 성격이 급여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받는다. 사람 좋게 굴면 속칭 호구로 보는 경향이 실제로 있단 얘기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프로 운동선수만큼은 아니지만 요즘은 일반인들도 일터에서 연봉이나 급여 협상을 꽤 하는데요. 미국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보고서에 따르면 인적성 검사에서 친화성이 낮은 사람이 친화성이 높은 사람보다 연봉이 10,000달러나 높았답니다. 다시 말해 싫은 내색을 못하고 늘 내내하는 사람보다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합니까? 이러시면 안 되죠. 라고 따지고 드는 성격이 급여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받는다. 사람 좋게 굴면 속칭 호구로 보는 경향이 실제로 있단 얘기입니다.